마가복음 14장 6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 예수는 말했다. 어떤 사람들의 관점은 순간을 생각합니다. 또한 상대적인 것을 생각합니다. 이는 물질 개념의 타락한 사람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왕국의 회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타락한 사람의 생각입니다. 이 또한 타락한 사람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관점은 영원한 것을 생각하면서 영원한 인류의 구원을 위해 일하십니다. 그리고 중동의 작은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하는 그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생각하고 그 역사를 위해 말씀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음의 눈으로 역사를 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만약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역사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너희들은 그 여자를 방해하지 말라. 너희는 그 여자를 방해하지 말라. 이는 명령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또 의미들이 중첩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사실적인 나드향 병을 깨뜨리는 것을 방해하지 말라는 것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여자의 명예 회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자의 명예. 여자, 여기서 말하는 여자는 하와예요. 즉 하와의 첫 번째 범죄로 인하여 인류가 깨뜨려졌는데 인간의 죄를 전가함으로 그 선악과를 따먹은 그 인간의 죄를 전가함으로 이를 회복하려는 의미에서 향유를 내리붓는 여인의 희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는 깨뜨려진 인류를 회복하기 위해 깨뜨려지는 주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깨뜨려지는 주님, 십자가죠. 그러나 모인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나드향 병을 깨뜨리는 그것도 아깝고 여인의 명예 회복은 불편하고 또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하지 않고 깨뜨려지는 것은 참으로 용납하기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죠, 이 사람들은.
왜냐하면 이들이 메시아를 기다린 것은 인류를 구원하는 그것을 기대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들을 징벌하기를 고대하고 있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니느웨가 멸망하기를 바랐던 그 요나 선지자처럼 말입니다. 너희가 저 여자에게 왜 슬픔으로 가슴을 치게 하느냐? 여자에게 슬픔으로 가슴을 치게 만드는 것은 죄책을 가중하게 전가함으로 그 죄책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류의 모든 죄의 원인이 하와에게 있다고 말하는 것은 하와를 슬픔으로 가득 차 가슴을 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인류를 회복하기 위해 주님이 깨뜨려짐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 깨뜨려짐은 주님을 위해 옥합을 깨뜨린 그것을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며 생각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 시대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도 이 내용을 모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는 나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했다. 어떻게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했을까? 가치 있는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내리붓는 여인을 보고 주님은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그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그 옥합을 깨뜨려 더럽고 초라한 집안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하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이같이 주님이 깨뜨려짐이 외형적인 모습을 이렇게 주님이 깨뜨려짐으로 외형적인 모습은 변하지 않지만 내적인 변화로 이같이 주님이 깨뜨려짐, 이같이 주님의 깨뜨려짐이, 이같이 주님의 깨뜨려짐이 외형적인 모습은 짐으로인데요. 이같이 주님의 깨뜨려짐이 외형적인 모습으론 변하지 않지만 우리의죠. 이같이 주님이 십자가에 이같이 주님이 십자가에 깨뜨려짐으로 우리 외형적 모습은 변하지 않지만 내적인 변화로 비록 가난하고 지저분한 모습에서도 주님 말씀을 제자들이 잘 듣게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우리도 다 포함되죠. 지저분한 모습, 주님의 말씀 제자들이 잘 듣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워 실행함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충실한 알곡이 될 수 있게 합니다. 했다라고 해도 되겠네요. 예. 비록 하와는 아담을 유혹하여 선악과를 따 먹게 했지만 여기서 등장하는 한 여인은 예수님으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의 의미를 확신하고 승리할 힘이 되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요. 비록 하와는 아담을 유혹하여 선악과를 따먹게 했지만 여기에 등장하는 한 여인은 인류 죄를 전가함으로 어린 양 예수께 예수로 전가함으로 어린 양 예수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의 의미를 확신하고 승리할 힘이 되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비록 하와는 아담을 유혹하여 선악과를 따먹게 했지만 여기에 등장하는 한 여인은 인류 죄를 전가함으로 어린 양 예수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의 그 의미를 확신하고 승리할 힘이 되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6절요. 그러나 그 예수는 말했다. 너희들은 그 여자를 방해하지 말라. 너희가 저 여자에게 왜 슬픔으로 가슴을 치게 하느냐. 그는 나에게 좋은 일을 실행하게 되어졌다. 그는 나에게 좋은 일을 실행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너희는 좋은 일을 행한 이 여자를 방해하여 슬프게 하지 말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